네, 안녕하세요. 낭떠러지TV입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가 없었으면 지방과 대부분의 이제 수도권 부동산은 가격이 못 올랐다라는 주제를 좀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로나 전후 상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이전 2019년까지는 이제 일단 서울 중심으로 이제 집값이 상승을 했고, 강남 3구를 중심으로 핵심 지역 위주로 이제 집값이 이제 급등을 했죠. 근데 이제 그 외에도 서울이지만 안 오른 지역도 상당히 많았고, 물론 뭐 수도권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서울 이런 강남 3구 핵심 지역 위주로만 이제 올랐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 집값이 오르는 게 좀 심상치 않다 보니까 이 당시에도 다주택자 규제를 막 했어요. 예, 정부 규제를 시작해서 2017년, 19년 사이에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대책 발표가 됐고, 9.13 대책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때만 해도 이제 다주택자들이 이제 부동산이 여전히 이제 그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여겼고, 금리가 좀 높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부동산 투자가 활발했었죠. 예. 그래서 이때는 이제 서울 비핵심 지역, 서울이지만 비핵심 지역, 그리고 구축, 그리고 수도권, 그리고 수도권의 대부분 신축 구축은 뭐 그럭저럭 이제 살만한 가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20, 30대 젊은 청년들이 어느 정도 돈을 모아서 뭐 인플레이션 감안하고 이제 뭐 좀 오를 수 있으니까 그 정도는 살만한 가격이었다. 그러나 이제 코로나가 이제 터지고, 코로나 사태가 터져서 2020년하고 2021년 중반까지 그 저금리의 유동성이 이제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거의 제로금리 수준으로 인하돼서 이제 대출이 이제 쉬워지고 그 많은 돈들이 이제 부동산에 흘러 들어갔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서울 핵심 지역뿐만이 아니고 이제 전국, 서울의 비핵심 지역, 뭐 수도권, 뭐 지방광역시, 뭐 시골의 군 단위까지 이제 다 상승을 해버렸죠. 예, 그래서 또 이때 이제 영끌 패닉 바잉이라는 용어가 나오면서 이제 젊은 청년들이 원래는 집을 사지 말았어야 되는 어느 정도 자산을 형성하고 부동산을 구매했어야 하는 이제 청년층, 그리고 무주택자들이 자기가 받을 수 있는 대출의 한도까지 끌어올려서 이제 집을 구매를 했죠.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전국의 아파트가 올랐었습니다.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 거예요. 이제 미래에 자산을 어느 정도 이제 축적하고 아파트를 구매를 해야 했던 그런 세대들이 이런 이제 공포 마케팅과 이제 불안감에 아파트를 영끌했어요. 예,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때도 웃긴 게 그 빌라나 오피스텔은 가격이 거의 안 올랐고 팔리지도 않았어 이때. 그러니까 아무리 이런 불장이라도 족 같은 거 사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조정기가 왔어요. 조정기가 2022년하고 2023년에 이제 아파트가 폭락을 했죠. 예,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폭락을 했고, 지금 뭐 서울 핵심 지역은 이제 전고점을 다시 그냥 폭락하고 다시 올라왔는데, 그 외 지역은 뭐 많게는 반토막 그 이상 나서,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살짝 반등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옆으로 계속 기고 아니면 조금씩 미세하게 떨어지는, 그러니까 서울의 핵심지 빼고는 이제 그 토막난 수준으로 이제 옆으로 기고 있는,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금리가 한국은행에서 거의 제로 금리에서 3.5까지 이제 계속 인상을 했어요. 이게 미국이 이제 금리를 올릴 거를 이제 예상하고 미리 선제적으로 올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그 제로 금리에 영끌했던 사람들은 이제 갑자기 이제 미쳐버리는 거죠. 이자를 못 버티다 보니까 이제 급매물, 그런 사람들 위주로, 급매물이 못 버티는 사람들이 급매물 위주로 나왔고, 그래서 급매물 위주로 이제 거래가 됐고, 그리고 실수요자들도 이제 관망세에 돌아섰고, 그래서 이때 집값이 좀 많이 폭락을 했죠. 예, 그래서 이제 특히 2021년에 이제 제일 고점일 때 그 수도권의 신축 구축, 그리고 서울의 비핵심 지역 구축이겠죠. 신축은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잘못 구매, 거지 같은 거 잘못 사는 사람들은 아직도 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중에도 이제 제 친구가 있는데, 그 뭐라 그러냐면, 그때 아파트를 사지 말았어야 했다. 괜히 사가지고 지금 마음고생하고 이게 뭐냐. 차라리 좀 조정이 왔을 때 샀으면은 나왔을 건데, 이때 너무 비싼 가격에 이제 그 빚도 너무 많이 지고 샀는데 아파트도 가격이 이제 거의 막 반토막이 나다 보니까, 뭐 아실만한 동네 있지 않습니까? 거기 뭐 막 8억, 9억, 10억 막 하잖아요. 근데 반토막 난 데 많잖아요. 그냥 그런 데 산 거예요. 예. 그래서 최근에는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서울 핵심지 위주로 이제 반등을 했어요. 예. 반등을 해서 전고 좀 회복했어요. 예, 회복했죠. 그래서 서울 핵심지 빼고는 서울의 뭐 대표적으로 노도강 같은 이런 영끌 주요 지역, 예, 영끌들이 많이 간 이 지역은 그 30, 40% 폭락한 상태로 옆으로 횡보하면서 거래도 거의 안 되고 집을 내놔도 팔리지도 않고, 예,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옆으로 이제 횡보하고 있는데 이제 급한 사람들 더 싸게 내놓으면 그게 이제 또 팔리고, 예, 그런 아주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이제 코로나 전 2019년까지는 서울 비핵심 지역, 그리고 구축, 그리고 수도권의 대부분의 뭐 신축, 구축, 심지어 뭐 미분양 난 데도 많으니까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 그때는 예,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럴저럭 살만한 가격이었다. 괜찮았다. 예, 그나마. 근데 코로나 중에 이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전국의 아파트가 올랐고, 참 이게 미래 자산을 축적하고 어느 정도 자산을 형성하고 아파트를 구매해서 좀 이자 부담을 좀 없이 아파트를 사야 되는데 그 이자 부담이 너무 높은 상태로 영끌을 했죠. 참 안타깝다. 네, 안타깝다. 그리고 코로나 후에는 이제 전국의 부동산이 폭락을 했고 이때는 강남 3구도 예외가 없었죠. 그래서 특히 뭐 이제 서울의 핵심 지역을 그때 뭐 산 사람들은 뭐 버텨가지고 지금 뭐 회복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외 지역 2021년 특히 그 고점에 특히 수도권 신축, 뭐 구축, 그리고 서울의 비핵심 지역에 이제 뭐 신축은 그나마 좀 나을 것 같은데 서울 비핵심 지역에 이제 구축 구매한 사람들은 아직도 울고 있다. 아직도 울고 있다. 그리고 현재 2024년, 2025년 그 강남 3구 서울 핵심지 위주로 좀 전고점 회복했죠. 그 외 지역은 2022년 폭락 이후로 옆으로 횡보 중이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코로나가 없었으면은 이 지방과 이제 수도권의 대부분의 지역은 크게 못 올랐다. 예, 그래서 금리 인하가 이제 핵심 촉매였죠. 그래서 코로나가 기준금리까지 제로 금리까지 낮아지고, 그래서 돈이 너무 싸지다 보니까 이 시중에 돈이 이제 넘쳐서 이 부동산으로 이제 흘러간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금리 인하 속도도 그렇고 폭도 훨씬 느렸을 것이고, 금리가 낮아지지 않았다고 하면 대출 여력도 감소하고 투자 수요도 감소하고 상승세가 제한이 됐겠죠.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영끌 패닉 바잉이 또 이제 나왔는데, 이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 공포 마케팅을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지금 안 사면 영원히 못 산다는 이제 그 공포 심리. 예. 그래서 건설사와 방송, 뭐 광고, 뭐 유튜브 등 여러 이제 매체에서 공포 마케팅이 참 어떻게 보면 성공한 거죠. 예, 그들의 입장으로는. 그래서 그리고 또한 이때 이제 재택근무나 코로나 이제 감염 위험으로 외부 활동이 이제 제한이 있다 보니까 이제 집의 가치가 이제 지금 좀 재평가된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이제 특수한 상황에 부동산 시장이 놓여져 있었다. 예, 그런 특수한 환경에서 흘러갔다. 예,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방 상승이 이제 거의 이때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이제 뭐 관광버스 같은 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돈 많으신 분들이 이제 투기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이제 뭐 이런 뭐 김해, 창원, 뭐 이런 전주, 그냥 요런 이제 지방 중에서도 좀 약간 변두리, 예, 요런 지역들도 그 사람이 한 사람이 아파트를 한 30개, 한 명이 30개를 이상을 구매를 해서 가격을 막 올려버려서 그 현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 힘들었다라는 이제 그런 의견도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지역적인 경제나 뭐 일자리가 창출된 것도 아니고 뭔가 인프라가 형성이 된 것도 아닌데 단순히 투기꾼 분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아파트를 구매했을 뿐인데 그런 기대감으로 이제 거품을 만든 거죠. 그래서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오르지 않았을 거다. 예. 물론 수도권 핵심 지역은 뭐 장기적으로는 오를 여지가 있었겠지만 나머지 지역은 제한이 상당히 되었을 것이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코로나가 이런 비정상적인 부동산 상승의 기폭제 역할을 했고, 그리고 지방 및 수도권 외곽의 과도한 상승은 정상적인 경제 흐름에서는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것이 이제 결론입니다. 그리고 2023년에 폭락이 있었으나 여전히 이제 비싼 가격이에요. 예, 반토막 났어도 사실 비싼 가격이고, 지금 상황은 경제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때보다. 지금 이제 자영업자들이 코로나보다도 더 안 좋고, 지금 뭐 기업들도 구조조정, 희망퇴직, 지금 뭐 30대도 막 잘리고 그러잖아요. 40, 50대도 막 잘려가지고 재취업도 안 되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뭐 신용대출 50, 60대 중심으로 막 신용대출이 막 급격하게 늘어난다고 하는 거 보면 이런 상황을 이제 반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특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거지 같은 거는 사지 마세요. 예, 거지 같은 거는, 왜냐하면 빌라, 오피스텔 이런 뭐 나홀로 아파트, 뭐 썩은 아파트 뭐 이런 것들은 그 코로나 상승기 때 제일 뜨거운 불장에도 이게 안 팔렸어요. 예, 물론 뭐 강남이나 뭐 어떤 그 뭐 잘 나가는 지역은 모르겠지만 그 외 지역은 이런 거 잘못 사면은 그냥 돈만 묶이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사기 당하는 겁니다. 사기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피 같은 현금 이제 이런 그지 같은 데 쓰지 마시고, 어쨌든 간에 지금 어쨌든 이제 지방 경기도가 이제 뭐 서울보다는 저렴한데 그래도 비싼 수준이다. 그 지역에 비례하면. 예, 그래서 그리고 특히 뭐 물론 뭐 돈 있으면 뭐 사도 좋죠. 예, 돈 있으면 현금 많은데 뭐 걱정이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지역들도 누군가한테는 이제 영끌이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영끌은 상당히 위험하다. 예. 그 왜 이제 이게 그러니까 왜 이게 지방 경기도 서울 지역이 서울보다 저렴하지만 그래도 왜 비싼 수준이냐 그것은 지금 주택구입 부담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여전히 높습니다. 예, 그 서울 기준으로 지금 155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리먼 브라더스 사태 폭락 전에 이제 고점이 이제 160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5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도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폭락 안 오고 그러면 뭐 지루하고 뭐 이제 뭐 상승론자들이 뭐 폭락이라고 놀리고 막 뭐 지겹다 뭐 언제 오냐 막 그러는데, 만약에 이 만약에라는 게 무슨 이러다가 뭐 한번 터지면 크게 터졌을 때 회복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완전 지옥으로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조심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현금이 충분한 사람은 뭐 사겠죠. 근데 부자들이 더 영악해서 안 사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어쨌든 결론 계속 얘기하지만 영끌은 위험하다. 이 영끌은 위험하다 곱하기 10번. 에휴, 화딱지 나가지고 진짜 그만 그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